군대 재밌어요. 가보면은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날 거야. 아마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한 일을 한 열 몇 개 이상은 경험할걸? 군대 쩔어. 캠프 지림. 2년 동안 평생을 살면서 경험해보지 못하는 게 많기 때문에 얼마나 재밌는데. 뭐 군대에서 예를 들어 뭐 방독면을 쓰고 잠을 잔다든지, 방독면을 쓰고 연병장을 돈다든지, 또는 뭐 화장실 바닥을 엎드려 버찬 상태로 핥는다든지, 뭐 기타 등등, 뭐 아니면은 선임이 벽에 치약을 묻히고 가면은 거기가 하얗게 될 때까지 닦는다든지. 다 군대에서밖에 경험 못해요. 그런 귀중한 경험을 군대에서밖에 못하는 거야. 얼마나 좋은 경험인데. 군대에서는 바깥에 있을 때는 경험하지 못할 거를 많이 경험하기 때문에 좋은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어. 군대 좋은 곳이야. 야, 사회에서 그런 거 안 하잖아. 군대에서 그런 걸 겪고 오면은 사회생활이 졸라 쉬워요. 야, 상사가 존나게 갈고봤자 군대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야. 다 미리 지옥을 경험하고 오면은 바깥 생활이 지옥이 아니야. 천국이야, 천국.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. 이 사회생활에서 상사가 갈고봤자 군대만큼 갈고진 않아요. 사회생활이 천국 같을 거야. 군대를 갔다 오면. 좋은 곳이야, 군대. Oops.
흠집도 안 났습니다.
너의 이름은 안 보시나요? 그거 뭐 요즘 핫하던데 관심이 없어. 야, 남 연애한 거 뭐 그런 거 봐서 뭐 하려고? 세상은 돈이 최고야.
위험한데 이거. 이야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아야.
궤도에 맞았습니다.
오. 우리 야티가 너무 적극적극한데. 자식 오죠? 튕기. 아, 포탑이 느리다.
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음. 이상.
포탑이 느려서 뚫리는구나. 바로 틀었어도 안되겠다.
젠장, 튕겼습니다.
자주포 떨어질 때 됐는데. 두 대거든요? 한 대가 아니거든? 이야.
좋았어.
앙! 아, 자꾸 포탑 맞네 이거. 다음 자주포의 표적은 난 것 같은데. 잠깐 뺄까? 그래도 어떻게 언덕 싸움을 어떻게 비비기는 했네. 오, 힘들구만. 왼쪽에 돌아간 애가 없겠지? 형 비켜봐.
표적 처리 확인.
돌아간 애 있네. 아, 야, 언덕 진짜 많다. 오진다 오져. 숫자 보소.
관통 실패.
쟤도 나를 때.
움직일 수 없습니다.
나 죽어요?
궤도 수리 완료.
무서워요? 끝. 아! 다시! 아, 여기 맞아? 아우, 진짜 저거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아쉽구만. 걔도 어떻게 잘 밀었네요, 아군들이. 다행이네. 아... 오, 운빨게임.
적 파괴 확인.
야, 방금 험멜 머리 보였거든요? 차체가 안 보였어, 언덕이라 가지고. 조준 안하고 그냥 바로 쐈는데 저기 들어가네. 자주포 탈 때나 좀 이렇게 맞아주지. 아, 거참. 꼭 이럴 때만 맞더라. 운빨이야, 운빨. 이런 게 운빨이에요. 실력이 아니고. 단순히 재수가 좋아서 맞는 거지. 재수가 좋으면 안 좋으면 안 맞고. 아! 저 밑에 있네. 이게 왜 1등급이야? 어? 이거 프리미엄이면 10만원 넘게 벌었겠다. 제가 계산해 보겠습니다. 10만 9천원. 는 개소리. 94,000원 밖에 안 돼? 와, 진짜 돈 못 번다. 프리미엄인데 이것밖에 안 돼요? 와, 이거 정찰딜 2400에 깡딜이 1900인데? 이거 호구식이나 다른 애들이면 10만원 넘게 벌었을 것 같은데. 이게 10만원을 못 넘는다고? 와, 실망. 돈 못 버네요, T34. 별로구만.